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싱싱한 완도산 명품 미역. 간편하게 잘라 더욱 편리하게 즐기세요. 50g 한 팩으로 맛있는 미역국, 미역초무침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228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쫄깃한 식감과 바다의 풍미가 가득한 오희숙 전통 부각, 찹쌀 미역 부각 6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9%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간식, 안주를 즐기세요. 3위입니다. 싱싱한 완도산 명품 자른 미역 500g, 바다 풍미 가득한 건강한 식재료를 만나보세요. 13,900원으로 풍성한 식탁을 완성하세요. 2위입니다. 기장 바다의 풍요로움을 담은 명품 미역 120g 한 봉에 7,900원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하게 품질 인증된 최상급 미역으로 건강한 식탁을 완성하세요. 부드럽고 깊은 풍미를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오뚜기 옛날 미역 100g 1개 3,850원에 만나보세요. 싱싱한 미역으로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건강하고 풍성한 식탁을 위한